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인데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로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보내주소서. 주소서. 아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주 예수님 바라보기를 하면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우리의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난 것이 아니고 믿음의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음받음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의 선한 길을 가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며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기를 원하는 행복교회와 행복기도원과 대한민국 국민들과 세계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세계 인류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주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권능과 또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